Hi. 자, 전진 게이트 시작 한번 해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진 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 게이트 일단은 언덕 쪽에 pylon 한번 지어줬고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 정찰 한번 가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500명이 증발했다고요? 그게 무슨 말이야? 고작 윙크로 증발을 했다고? 오호라, 잠깐만! Hi! 야, 자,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원서치네요. 할 건 하고. 자, 한 번 더 다시. 그렇지. <laughs> 자. <laughs> 야, 퍼즐 걸고 할말하고 이거 뭐야? 어? 자, 아직 한 방 있습니다. 어? 야, 일꾼이 왜 죽었대? 죽는 소리 나지 않았나요? 자해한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죽이진 않았거든요? 아, 야, 포지. 아, 취소 괜히 했다. 약간 그 리페어 하려다가 실수한 건가? 아무튼 일단은 뭐야, 압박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1대1, 1대1 전담 마크 컷! 길막 한번 해주면서 <laughs> 자, 너무 좋아요. 아직 매너 pylon은 끝난 게 아닌데 그냥 이거 지워버리자. 하나 괜찮아. 자, 난리 났죠 지금. 배터리를 부숴주겠다고 일단은 zealot에 이제 공격을 맞아주면서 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단 말이지.
쥐 한번 해주고요. 그 깨지기 전에, pylon 깨지기 전에 팩토리를 짓지만 이미 늦었다는 거. 하나씩. 자, 난리가 납니다. 원서치를 일단은 돼가지고 이런 또 상황이 나와버렸네요. <laughs> 자, 뭐 zealot이 때리던 말던 일단은 건물부터 깨고 보는데 상대가, 자, 왔다 갔다 안 돼요. 여기 일단 막아주면서 하나씩. <laughs> 미안해요. 원서치 돼가지고 자, 미안합니다. 야, 뭐야, 6승 60패는 승률이 거의 한 10% 아니야? 좀 공격적으로 한번 해야겠는데.
외지주님 감사합니다.
외지주님 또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프로브 러시 가서 극찬받자.
<laughs> 님, 그거 제 전적 아니에요. 야, 내 전적 아니라고 그거 왜, 어? 야, 상대가 좀 오해를 했는데 이거? 전적 나 몇 승 몇 패야? 5승 1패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게이트 올려주고요. 아까보다 좀 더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읍 물결표 차 님 감사합니다.
의찬님 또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카고형 양심상 관람료 낼게요. 형 덕분에 배 잡고 크게 웃었네요. 키키키키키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까비. 원서치 아니지만 이제 zealot이 좀 빠르다는 거.
순호 밑줄님 감사합니다. 전적을 잘못 본 채.
아이고, 순호님 또 감사드리고요. 센터 게이트입니다, 이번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방 위치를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선인가요? 막서치인가요? 막서치네요, 일단.
포토러시 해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서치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왜 일로 가는 거지? 너 11시 아니야? 설마 5시야? 아니지? 아, 여기 맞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마린 좀 잡아주면서 하겠습니다. 팩토리 이제 올라가죠? 자, zealot 2마리까지 오고 있고요. 원래 pylon을 지어주면서 천천히 하겠습니다. 팩토리 올리는 타이밍을 좀 많이 늦춰줘야 돼요. 일단 왼쪽으로 일단 왔다 갔다 못하게. 자, 어디로 갈래요? 뭐야, 여기 안다? 자, 타이밍 좀 늦춰주면서. 야, 이게 좀 안 닿나 본데? 캐논 러쉬 vulture 못 찍게 barrack 늘려줍니다. 좀 아파요. 자, SCV 슬슬 나올 수가 있습니다. 상대 이거. <laughs> 자, 최대한 팩토리만 완성이 안 되고 이제 캐논이 완성되면은 안정권. 팩토리가 완성돼도 이제 캐논의 사정거리 안에 닿기 때문에 괜찮아. 어떻게든 일단 팩토리 완성하겠다 이건데 띄워줍니다. 오, 애드온을 달아서 siege mode up을 해주겠다 같은데 언제 될까요? 근데 그 전에 캐논이 좀 더 깊게 들어가지 않을까? 자, 여기도 일단은 좀 닿을 수가 있고요. 시간 끌어줍니다. 캐논이 완성될 때까지. <laughs> 자, 천천히 잠식해 나갈 예정. 추가요. 캐논이 일단 완성이 되었고요. 이쪽으로 일단은 좀 더 벙커도 닿습니다. 벙커도 닿고 여기 한번 해볼까? 닿나? 안 닿네요. <laughs> 자, 상대가 화가 좀 단단히 났습니다. 자, 마린이 없고요.
입구 막고 제대로 함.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른 것도 할 줄 알긴 해. 입구를 막기 전에 끝내면 되죠. 다른 거 보여드림. 아까보다 좀 더 강력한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오! 야, 왜 이렇게 빨리 와? 이거 BBS 하려고 온 거 같은데 상대? 잠깐만. barrack 찍는 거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플 지었고요. 일단 SCV 하나가 나갔습니다. 최대한 체력 깎아주자고. 여기까지. 자, 5마리. <laughs> 서플 일단 취소하고. 자, 많은 일단은. 오, 야, 뭐야, 어디가? 왔다 갔다. command 깨볼까? 살짝씩. 이런 또 좁은 곳에서 싸워주면은 제가 좀 더 괜찮아요. probe는 사거리가 있기 때문에. <laughs> 야, 리페어하면은 이거 돈 버리는 거잖아, 상대. 자, 어떻게든 일단은 살려주려고. 한 대씩 때려주면서 맞는 거 빼주고요. 돈이 일단은 상대 수리비에 쓰이고 있습니다. 남은 돈들이 최대한 짤짤이 소수로 쳐주면서. 오? 자, 오!
아군 전선이 교전 중입니다.
일단은 오! 잠깐만요. 일단 좀 죽었다. command 띄었습니다. 상대. barrack 지어주고 막 그런 거 아니야? 그 일꾼 하나 나간 거 있었거든요. 이거 1.4 조심해야 돼요. 1.4. 한 대씩 때려주자. <laughs> 이러면은 그 자세가 좀 붕괴되거든. 어? 하나씩.
한 대씩 두 마리 와주면서요. 오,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돼요. 실수하면. 잠깐만, 죽겠다. 자, 체력 없는 거를 좀 빼줄 거고요. 이런 식으로. 상대는 이제 쉴드가 안 차요. 저는 쉴드가 차고요. 야금야금. 화를 참지 못하고, 이거는 이제 제가 원하는 거죠. 감정적으로 일꾼이 오길 바라는 거. 체력이 좀 많이 깎인 것 같... 오, 야, 내 위치 찾았다. 일단 상대도. 이제는 좀 녹죠?
티아라랑 소녀시대 춤 대결하네. 티아라 이겨라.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일단은 이거 하나 붙여놓고 돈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자, 화가 많이 났어요, 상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약간 그 말문이 좀 막혔나 본데, 상대가? <laughs>
요세풀 제이님 감사합니다.
어때서요?
언제 디파이러 플렉으로 테란 건물 다 부셔서 이겨주세요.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뭐하지 이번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학원이 막마짓 하는 것 보니 연진이 보는 줄 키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생더블 해볼까? 상대가 초반에 이제 좀 많이 움츠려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더블도 좀 끌리기는 하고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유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브릴 K님 감사합니다.
야, 좀 일찍 나갔는데?
적 본진에 게이트 플레이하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넥서스 지어줄 거고요. 초반에 이제 좀 많이 위축되어 있는 상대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의식을 많이 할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점을 이용해서 이번에는 좀 살짝 꼬았고요.
게이트 올려주면서 정찰 한번 가볼 예정.
류제드님 감사합니다. 이번에 알파고 정석으로 가자.
유재드님 또 감사합니다. 야, 정찰이 한 번에 왔는데?
우서임님 감사합니다. 화보님 안녕하세요 히읗히읗. 벌써 수요일이 지나가네요 히읗히읗.
아이고, 의서이님 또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고요.
박정훈님 감사합니다.
봐버렸다 상대가.
본진 트리플 기어거.
BBS인가? 아이고, 정우님도 후원 감사드리고요. 다들 어서오세요. 이분이 약간 센터에서 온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아니고요. 그러면은 약간 본진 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상대가. 근데 이제 생더블을 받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올 수가 있다는 거. 한신가? 여기는 아닌 것 같고요. 어? 뭐야, 여긴가? 여기로 오는데?
좀 이상한 사람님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성현님 어제 우연히 실물 봤는데 부끄러워서 인사 못했어요. 잘생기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좀 이상한 사람님. 이거 뭐야? 상대 어디야? Dragoon 한번 찍어줄 거고요. 대각선인가? 어? 오, 일단은 대각선이네요. 자, 본진에서 무슨 꿍꿍이가 그러면은 있다는 건데, 이거 투팩이나 약간 그런 냄새가 좀 나는데?
방금 김성현 보신 분 혹시 어디서 보셨는지 알려주시면 은혜 갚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몰래 트리플 한번 해줄까? 일단 대각선이라 치즈러시가 일단 올 수 없는 환경이었죠?
성현님 서태웅 닮았어요. 너무 멋있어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laughs> 자, 원빌드임. 입구 막았나? 야, 이거 그거다. 투팩 같은데? 약간 연기해볼까요? 투팩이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밀리면서 기지 바꾸기. 탱크 두 마리. 어쨌든 one gate라 투팩은 못 맞고요. 앞마당에서는. 자, 오, 투팩! 약간 이제 그 연기 좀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앞마당 밀리면서 여기 멀티 먹어주고 발전을 반대쪽에서 하겠습니다. 사업 완료. 짤짤이 좀 쳐줘야겠는데 일단 로보틱스 한번 올려줄 거고요. 살짝 그 잘못 싸우는 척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연기. 이거는 진짜 연기가 중요하거든요. 여기 동시에 일단은 다 폈다구나. 자연스럽게. 오죠. 약간 좀 대충 싸워주면서 probe도 좀 죽어주고 마인대박 좀 낼게요. 마인대박. 이런 식으로. 자, 대충 일단 해주고. 자, 시즈 모드 됐습니다. 연기 잘해줬고요.
성현아, 예비군 8년 남았는데 처십자에 사격할 때 옆 사람 조심하고 그게 나일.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로보틱스 안 지었구나. 로보도 한번 지어줄 거고요. 자, 아, 투팩이었네. <laughs> 자, 일단은 여기까지 자연스러운. 야, 봤는데? 잠깐만. 야, 이러면은 잠깐만. 야, 들켰네. <laughs> 자, 야, 잠깐만, 이거 들키는 거는 계산이 없었는데 말이지요. 자, 마인 깔립니다. 그래도 일단은 천천히 해보자. 벙커도 지어주고 있어요, 상대. 여기를 어떻게든 일단 지켜주기만 한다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지키기는 할 것 같은데, 근데 여기도 일단은 좀 치고 나가주면서 마인이 좀 많네요. 막기는 막았단 말이지. 근데 앞마당은 못 지키더라도 언덕에서 수비는 가능하다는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앞마당도 지켜주면은 좋겠지만 지킬 수 있을까? 자, 포격 들어갔을 때 빈벙커죠? 하나씩 좋아요. 잘 막았는데? 자, 이러면은 나는 트리플은 그대로 지속된다는 거지. 상대가 일단 병력 분배가 좀 안 좋았고요. 정면 한번 걷어내보겠습니다. 이제 물량을 폭발을 시켜봐야겠는데, 그러면 탱크 포격 한번 들어갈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구, 대박! 자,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일단 예, probe도 좀 붙여주도록 할게요. 시원하게 물량을 좀 폭발을 시켜주겠습니다. 상대도 앞마당을 아마 먹기는 먹었을 거란 말이지. 자, 물량 폭발 한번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인 폭사도 잘 됐고요. 일단 전체적인 상황 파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스카우트 준비도 한번 해볼까? 오, 일단은 command가 있기는 해요. 가스 올라가고 있고, 이제 막 미네랄 멀티를 맛을 보았다는 거고요. 3팩, 4팩 타이밍 러시죠? 노엠베, 노아카. 그러면은 타겟을 좀 많이 늘려봐도 괜찮겠는걸? 스타, dragoon 견제 들어갑니다. 야무지게. 자, 여기 미네랄 앞마당도 원래 앞마당이었던 것도 좀 먹어주도록 할 거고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여기 구석에서 때려줘. 아직 사거리가 안 닿습니다. 한 대씩 귀찮게 계속 해주고 있죠?
여기도 이제 3가스 파주면서 딱 여기까지. 야, 근데 이거 한 방을 은근히 빡세겠는데 일단은 여기로 옵니다. 자, 스카웃이 조금이라도 뜨면은 막을 수가 있어요. 공중에 대한 상대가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상대가 일단 짜내기라 병력 자체는 굉장히 많거든요. 질럿 좀만 충원해줄까? 아프다. 상대가 전진은 기본적으로 좀 빠르기는 합니다. 근데 속업은 좀 생략하고 가자. 당장에 돈이 좀 부족하니까. 앞마당은 내줘야겠는데요. 이러면은 어차피 여기 멀티가 있으니까 깔끔하게 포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는 주자구. 최대한 빠르게 모아주겠습니다. probe는 일단은 좀 가는데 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6시를 먹어줘야겠다. 상대가 일단 타이밍을 했고 armory나 이런 거는 좀 많이 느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dragoon 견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서플 짓는 일꾼도 한번 잡아주면서 한 부대를 좀 빠르게 모아줍시다. 벌써부터 stargate가 많이 돌아가긴 하거든요. 여기로 올라오겠다 이거야 근데. 자, 올라와도 괜찮습니다. armory가 없기 때문에 이제 슬슬 공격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이제 날아가기는 하겠는데 일단은 자, 상대 스카웃으로 이제 일꾼의 실을 좀 말리겠습니다. 01업 스카웃이 완료가 됐고요. 저도 이제 멀티가 날아가기 때문에 피해를 좀 주도록 할게요. 터렛이 많이 없습니다. 상대도 짜내기라 일꾼이 좀 많지는 않고요. 물량이 폭발합니다. 자, vulture 탱크밖에 없어요. vulture 탱크밖에. 후속으로 일단은 막아줄 준비 해줄게요. 일꾼만 잡아줄 예정. 하나씩.
자, 저한테 이제 공격이 온다는 거고요. 가난합니다. armory도 없어요. 물레멀티, 물약, 폭바람. Armory! 그렇지! Armory가 안 지어졌습니다. 완성 직전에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거 좀 깨줄까? 취소시켜줄까? 스카웃으로 일단은 막아줄 수가 있겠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차피 그리고 여기 멀티도 이제 돌려주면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위에 깨져도 이제 큰 타격은 없다는 거. 자, 상대 이제 가지고 있는 병력으로 뭔가 하려고 하겠죠? 수비는 이제 완벽하게 되고 있고요. 스카웃도 많기 때문에 command center 제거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오려고 하고 있어요. 자,
공격받고 있습니다.
길막 한번 잘해줄까? 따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상당히 억울하게. 자, 뭐가 그렇게 억울한데, 자, 이렇게 GG가 나와버렸습니다. 몰래 멀티의 힘이 좋았죠? 이제 좀 놓아줄까, 상대?